면역력에 좋은 비타민 덩어리 감자의 효능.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감자입니다. 이 소박한 식재료가 어떻게 우리 몸을 지켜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 탄수화물이 풍부한 채소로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감자는 무지방, 무콜레스테롤, 저염식품으로 비타민 C와 칼륨이 특히 풍부합니다. 백 그램의 감자는 약 팔십오 칼로리의 열량을 가지고 있으며 탄수화물이 십구 점 육이 그램, 단백질이 일 점 팔이 그램 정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자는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감자는 면역력을 높이는 데 좋은 이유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풍부한 비타민C. 감자에는 사과보다 삼 배나 많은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B 복합체. 감자에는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파이브 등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작용. 감자의 비타민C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몸 안에 들어온 독성 물질을 제거하거나 완화시켜 면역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칼륨 함유. 감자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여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 알칼리성 식품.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산을 중화시키고 위벽을 보호하여 소화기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간접적으로 면역체계 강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감자 두 개만 섭취해도 성인의 일일 비타민C 권장량을 충족시킬 수 있어 규칙적인 섭취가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감자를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을 높여 면역력 강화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감자의 놀라운 면역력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감자가 더 자주 오르겠죠? 면역력 높이는 감자 요리 꼭 도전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